220장 찬송 부르면서 가정예배 드리겠습니다.
할렐루야.
사랑하는 주님 앞에 형제자매 한자리에 크신 은혜 생각하며 즐거운 찬송 부르네. 내 주 예수 본을 받아 모든 사람 내 몸같이 환난 근심 위로하고 진심으로 사랑하세. 사랑하는 주님 앞에 온갖 충성 다 바쳐서 괴로우나 즐거우나 주님만 힘써 섬기네. 우리 주님 거룩한 손 제자들의 발을 씻어 남 섬기는 종의 도를 몸소 행해 보이셨네. 사랑하는 주님 예수 같은 주로 섬기나니 한 피받아 한 몸 이룬 형제여 친구들이여 한 몸같이 친밀하고 마음으로 하나 되어 우리 주님 크신 뜻을 지성으로 준행하세.
아멘.
사도행전 2장 46절.
사도행전 2장 43절에서 47절.
많이 읽어 좀 아침에다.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아니 어디야? 40 몇 장? 사도행전 2장 몇 절?
43절부터 47절까지. 사람마다 두려워하는데 사도들로 말미암아 기사와 표적이 많이 나타나니
믿는 사람이 다 함께 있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또 재산과 소유를 팔아 각 사람의 필요를 따라 나눠주며
날마다 마음을 같이하여 성전에 모이기를 힘쓰고 집에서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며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믿는 자들은 마음을 같이해서 성전에 모이기를 힘써야 된다 이거예요. 힘써야 되고 또 떡을 떼며 기쁨과 순전한 마음으로 음식을 먹고 하나님을 찬미하고 또 온 백성에게 칭송을 받으니 주께서 구원받는 자 사람을 날마다 더하게 하시니라. 먼저 믿는 자들이 이래 하나님을 찬미해야 돼. 찬미를 하고 음식을 서로 나누고 모이기에 힘쓸 때 그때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을 수가 있다 이 말씀입니다. 믿는 자들이 먼저 행동을 잘 보여주고 행해야만이 되는 거예요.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또 한 주가 새롭게 시작되는 월요일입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저희들을 하나님께서 택하여 주셨고 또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을 살 수 있도록 모든 여건을 허락하시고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심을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역사가 없이는 우리가 모든 일이 다 실패할 수밖에 없음을 믿고 나아가오니 하나님 오늘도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네.
그리하여 하나님 저희들이 하는 모든 일이 형통케 하시고 성공의 삶을 살아갈 수 있는 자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모이기에 힘쓰게 하시고 서로 음식을 나누며 교제하며 이제 하나님을 찬미할 때 믿지 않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 앞으로 회개하고 돌아올 수 있는 역사가 나타날 줄로 믿습니다. 주님, 저희들이 더욱 열심으로 모이며 하나님을 찬양할 수 있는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선영이, 상규, 아은이, 형균이, 진영이, 재수, 치수, 종찬이, 하선이 이들 모두를 사랑하시고 축복하여 주셔서 오늘도 하나님의 역사 하심을 믿고 모든 일에 임할 수 있는 자들이 다 되게 하여 주시어서 성공적인 삶을 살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아버지 사랑해요.